북한에서 한국 방송을 보는 게 가능합니까? 북한 주민이 이를 어기고 한국 방송을 보게 되면 총살당합니다. 어린 청소년들이 한국 드라마를 봤다고 해서 공개 처형되었다는 뉴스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행위가 북한의 체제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북한은 한국 신문이나 방송을 철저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노동신문 일반 공개가 웬 말입니까? 노동신문이 개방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자명합니다. 북한 김정은이 독재자가 아니고 주민을 위해 일하는 지도자라는 말이 퍼질 겁니다. 북한에 대한 적대감을 없애고 우리 스스로 북한에 대한 경계심을 푸는 결과를 낳을 겁니다. 일방적인 노동신문 개방은 한국 스스로 북한의 빗장을 푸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영화 판도라를 보고 탈원전을 결심했다고 국민을 속였습니다. 일반 국민은 이에 쉽게 속아 넘어갑니다. 이처럼 특정 정치 세력은 특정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영화나 언론을 이용해 국민을 속이는데 선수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십이월 십구일 북한 노동신문 접근 제한 해제를 지시했습니다. 우리 국민이 북한 선전 선동에 넘어갈 존재가 아니라는 취지로 설명했습니다. 통일부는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삼십일 북한 노동신문을 일반 공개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국정원이 노동신문 접근을 제한한 지 오십오 년 만입니다. 국정원은 이를 저지해야 하는데 오히려 국가보안법 제칠 조를 위반했습니다. 간첩을 잡아야 할 국정원이 통일부와 맞장구를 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민은 통일부 북한자료센터 등 전국 백팔십일 곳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노동신문은 중국을 통해 수입할 수 있으며 일 년 구독료는 백구십일만 원입니다. 한국신문 구독료가 월 이만 오천 원, 연간 삼십만 원이니 비교하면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전 국정원장 박지원조차도 효과적인 반공교육이라며 적극 찬성했습니다. 박지원은 통일혁명당 간첩이었던 신영복의 글씨체를 원훈석으로 지정했던 자입니다. 지금 종북 세력은 갑자기 반공주의자가 된 듯 국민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분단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북한 자료는 국정원의 특수자료 취급 지침에 따라 관리해왔습니다. 국정원은 국가보안법 제칠 조에 따라 북한을 찬양 선전하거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내용의 특수자료와 그렇지 않은 일반 자료로 분류하고 노동신문을 일반 국민에게 공개하지 않는 특수자료로 분류해왔습니다. 노동신문의 일반 공개는 그 하위에 있는 북괴를 찬양하는 서적이나 자료도 일반 공개가 가능하다는 뜻이 됩니다. 결국 노동신문의 일반 공개는 국가보안법 폐지를 향해 가는 지름길이 되고 말았습니다.
노동신문은 일반 신문이 아닌 북한 노동당 기관지, 즉 당보입니다. 노동신문은 광고가 실리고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는 일반 신문이 아니며 소수의 노동당원만 보는 기관지입니다. 김일성 교시에 의하면 노동신문은 주체사상 일당 독재 체제 유지를 위한 선전선동 수단입니다. 북한은 스스로 출판보도물은 당의 수중에 장악된 강력한 사상적 무기이자 힘있는 선전선동 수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노동신문에 어느 국민이 현혹되겠느냐며 큰소리쳤지만 대한민국은 이미 선전선동에 기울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건국하기 전부터 좌익들의 선전선동으로 자유민주국가의 정부 수립을 방해했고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양서조합이 생기면서 공산주의 서적들이 유통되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은 양서조합에서 구매한 책들을 돌려 읽어가며 공산주의 사상에 심취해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는 대학가 서점에서 불온 서적들이 사회과학 서적으로 불리며 은밀하게 거래되었고 그 책들은 운동권 학생들의 바이블이 되었습니다. 반미, 반일, 친북 성향으로 교육받은 학생들은 자유대한민국을 부정하고 북한을 정통국가로 인정했으며 지금 바로 그들이 대한민국에서 권력을 쥐고 사회 각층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어느 국회의원 남편은 김일성 회고록을 아침마다 읽으며 감동에 젖어 김일성을 찬양합니다. 민주노총과 전교조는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언론은 어떻습니까? 그런데 노동신문까지 일반 공개를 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염원대로 주한미군이 철수하고 국가보안법이 폐지된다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통일부는 탈북민을 북향민이라는 용어로 바꾸어 부르도록 발표했습니다. 탈북민이라는 용어는 북괴의 억압과 폭정에 못 이겨 탈출한 동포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북한은 국가가 아닌 일당 공산 독재를 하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지옥 같은 곳입니다. 만약 노동신문을 공적기관 이천오백 곳에 강제 구독을 시킨다면 북한에 보내는 구독료가 오십억 원이 됩니다. 러우전쟁 때 김정은이 북한군 한 명을 사지에 보내고 푸틴에게서 받은 돈이 이천 달러였습니다. 북한군 이천오백 명의 목숨값이 바로 오십억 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기도 한 북한 젊은이들의 목숨값을 이재명 정부는 해마다 북에 지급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유엔의 대북제재 결의 위반 행위입니다.
통일부는 국민이 북한 정보를 자유롭게 접하고 북한의 실상을 스스로 비교평가 판단할 수 있도록 북한 정보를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통일부에 묻습니다. 노동신문의 북한 정보가 사실입니까? 왜 통일부는 북한 주민이 대한민국 정보를 접하고 판단할 수 있는 대북전단과 대북방송을 금지했습니까? 북괴의 폭정에 신음하는 우리 동포에 대한 인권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는 이 정부에 묻습니다. 당신들은 김정은처럼 되고 싶은 겁니까? 불의에 침묵하고 아부하는 대한민국 언론에 묻고 싶습니다. 당신들은 노동신문입니까? 새해를 맞이한 대한민국 국민에게 묻고 싶습니다. 노동신문을 읽어야 하는 우리의 이천이십육 년은 안녕할까요?